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죠? 여기는 경기 북부라 11월 초인데도 올해는 추위가 좀 빨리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벌써 밤 기온은 0도 가까이 떨어지는 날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날씨가 추워짐에 따라 키우는 식물들에 대한 걱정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겨울이 접어들면서 가재발 선인장들이 꽃봉오리를 부풀리면서 꽃을 피울 준비를 하고 있지요. 베란다 가득 꽃을 피우는 장면을 생각하면서 벌써 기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요즘은 이 가재발 선인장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가재발 선인장들이 벌써 이렇게 꽃봉오리를 올렸는데요. 제가 그동안 계절별로 재배하는 방법을 너무 많은 영상을 올려서 한동안은 이 게발선인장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데요. 만약에 그때그때 영상을 참고하고 싶으면 재생 목록에 가시면 많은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노란꽃 가재발 선인장인데 꽃봉오리가 벌써 많이 부풀었네요. 그러면 이렇게 꽃봉오리가 부풀기 위해서는 식물들이 많은 영양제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 꽃봉오리가 시들지 않고 계속 꽃을 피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에는 많은 영양제가 있는데 저는 게발선인장에 특별한 영양제를 사용하지는 않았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이런 영양제, 요거 3분의 1 지금 사용한 상태고 3분의 1 이렇게 3등분이요. 요만큼 들어있었잖아요. 그럼 요 3분의 1 정도를 이렇게 2리터 병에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혼합해서 물 줄 때 한번 이렇게 주었는데요. 지금 영양제는 과다 사용하면 안 되니까 이걸로 흠뻑 주면 영양제가 과다하니까 그냥 위에서 살짝 물을 주는 정도로 가재발 선인장에 주었는데요. 또 요런 알갱이 영양제 있죠? 요런 알갱이 영양제를 이렇게 올려놓았어요. 하나분의 요 정도. 다시 한번요. 요거는 완효성이라 빨리 스며드는 거 아니라 액상형이랑 같이 이거 올려놓고 같이 줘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군데군데 넣어줘도 이렇게 화분 위에 올려줘도 되고요. 요거는 NPK 질소, 인, 칼륨의 비율이 같은 20, 20, 20의 영양제인데요. 하이포넥스에서 나오는 가루형 영양제인데 보통 다른 식물에는 이 영양제를 이렇게 요만큼씩 2리터에 요만큼씩 혼합해서 이렇게 주기도 하는데요.
요거는 개화용 영양제거든요. 질소가 0이잖아요. 질소가 있으면 성장을 촉진하는 거고요. 지금은 꽃봉오리를 만드는 시기니까 잎이나 줄기의 성장보다는 꽃봉오리 개화에 힘을 써야 되니까 인이나 칼륨이 많은 6하고 4죠. 인하고 칼륨이. 그래서 이런 개화용 영양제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아요. 게발선인장에는 개화용 영양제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아까 그 영양제가 떨어져서 그냥 따로 준비하지 않고 이 영양제 같이 줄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1리터 병이고요. 1리터에 1ml 정도, 요 정도 여기다가 혼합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건데요. 이런 개화용 영양제는 언제 사용하냐면요. 이렇게 꽃봉오리가 부풀 때 사용하는 건데 요거보다 좀 이르게 개화용 영양제를 줘도 되는데 저는 좀 시기가 늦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개화용 영양제를 희석한 물을 물 줄 때 이렇게 같이 주면 꽃봉오리가 부푸는데 도움을 주는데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게발선인장에는 굳이 이런 개화형 전문 영양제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저도 지금까지 개화형 영양제를 준 적은 없고요. 그냥 그동안 게발선인장 키우는 분들한테는 많은 소개를 하지 않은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요 작은 잎 떼는 거는 그전 영상에 있어서 올리지는 않았는데 끝에 잎이 이렇게 작은 잎이 없잖아요. 요거는 제가 9월 말에서 10월 초쯤 작은 잎을 다 떼어버렸어요. 왜냐면 좀 더 꽃봉오리 만드는데 좀 에너지를 집중하라고 이렇게 했는데 꼭 작은 잎이 이렇게 떼지 않았다고 꽃봉오리가 생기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이렇게 작은 잎에도 꽃봉오리가 생겼잖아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한 잎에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저는 요거 그대로 놔두면 요거 피고 그 다음 또 시들면 그 다음 거 피기도 하고 다 같이 펴서 더 가득 피기도 해서 한 잎장에 꽃봉오리 하나씩 남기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있는 피는 그대로 다 놔둬요. 그러면 두 달 정도 꽃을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그대로 다 이렇게 꽃봉오리 한 잎에 여러 개씩 지금 붙어 있죠. 이렇게 붙어 있는 채로 그대로 놔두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 생긴 곳에서도 지금 이렇게 다 다시 꽃봉오리가 지금 올라오는 것이 보입니다. 게발선인장 재배하면서 비싼 영양제 구입하시라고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관리만 잘해도 꽃봉오리는 굉장히 많이 생겨요. 볕이 잘 드는 곳에 놓아두고 또 급격한 온도 변화는 이 식물들에게 스트레스를 줘요. 생긴 꽃봉오리도 이렇게 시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꽃봉오리일 때는 장소를 많이 옮기지 않는 것이 좋아요. 똑같이 볕이 잘 드는 상태에서는 옮겨도 그렇게 큰 지장은 없더라고요.
구입했을 땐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았는데 구입해서 막상 집에 갖다 놓으니까 꽃봉오리가 일부만 피고 안 피잖아요. 그런 것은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고 또 환경 적응하느라 에너지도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꽃봉오리에 에너지 집중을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햇빛이 많이 드는 곳에 둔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작은 꽃봉오리일 때 구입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좀 부푼 다음에 구입을 하면 시들지 않고 그대로 피우니까 꽃봉오리가 생기기 직전에 구입한다든지 아니면 꽃봉오리 어느 정도 부푼 다음에 이 아이들 구입하면 잘 필 거고요. 농원에서는 이렇게 3개씩 생기는 잎이 많지만 가정에서는 한 잎장에 2개 정도 생기면 성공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2개 생긴 잎도 나중에 이렇게 올라오는 꽃봉오리 있어서 3개가 피기도 해요. 작은 잎은 꽃봉오리가 생기기 전에 따는 건데 지금 현재 꽃봉오리는 안 보여도 작은 잎도 이미 꽃봉오리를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꽃봉오리가 안 보인다고 작은 잎들 다 새순들 똑똑 따버리면 꽃봉오리가 많이 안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미 시기 늦었으니까 작은 잎 있어도 그냥 놔두시면 이렇게 꽃봉오리 생길 거니까 그대로 놔두시고요. 저는 물은 요 정도라면 이렇게 큰 화분은 500ml 이상 물을 주고 있고요. 이렇게 작은 화분은 한 200ml, 100ml에서 200ml 정도 이렇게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건 물을 주는 양은 화분 크기에 따라 다르고요. 지금 여기는 베란다인데요. 베란다 낮 기온은 지금 37도네요. 지금 옥상은 한 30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옥상보다 베란다는 좀 밀폐된 공간이라 조금 더 온도가 높고요. 물도 주고 알갱이 영양제도 주고 싶다면 물을 준 다음에 올려놓으시면 요 습기만으로 흡수가 돼요. 요 아이들 이렇게 꽃봉오리 이렇게 생기고 나면 저는 12월에 저희 집은 베란다가 너무 추워요. 그래서 예전에는 꽃을 피우는 게 목적이라 그냥 여기다 놔뒀는데 그러니까 식물들이 이렇게 잎이 색깔이 이쁘지가 않더라고요. 요거는 저희 집 베란다 0도 전후까지 떨어질 때까지 베란다에 놔서 이렇게 색이 변한 건데 이거는 색이 바뀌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꽃도 중요하지만 이 싱싱한 잎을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꽃봉오리에 불 풀고 기온이 떨어지고 나면 나중에는 안으로 들여놓고 있어요. 물은 일주일에서 열흘에 한 번 정도 주기도 하고 조금 물을 넉넉하게 줄 때는 2, 3주에 한 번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관수량이나 햇빛에 드는 정도에 따라 물을 주는 주기는 이렇게 변화하면서 주면 되는데요.
꽃봉오리 이렇게 생길 때는 관수 주기를 좀 짧게 하고 한 일주일에서 열흘에 한 번 주고 있고 관수량을 줄이고 있어요. 그래서 관수량을 많이 해서 한참 만에 주는 것보다 저는 좀 요즘은 좀 그렇게 잠깐 잠깐 주고 있고 잠깐 한 몇 주만 그렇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또 다시 관수 주기 늘려야지, 안 그러면 뿌리에 무름병 오거든요. 그래서 관수 주기는 항상 일정하게 하는 게 아니라 변화를 주면서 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요 게발선인장들 작년에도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꽃 가득 피면 정말 예쁘거든요. 겹치는 색깔 많은 거 좀 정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양은 좀 줄었는데 그래도 굉장히 많죠. 요 아이들 또 꽃 피는 과정 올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